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성그룹 아이들이 여러 논란과 멤버 활동 중단이란 악재 속에서 새 정규 앨범을 발표하며 컴백합니다. 여성그룹 아이들, 미연, 민니, 소연, 우기, 슈화가 29일 오후 6시에 각종 온라인 음원 플랫폼을 통해 두 번째 정규 앨범 2를 공개합니다. 작년 5월에는 여섯 번째 미니 앨범 아이 필, I Feel로 타이틀곡 퀸카, 퀸카드를 선보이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음악 팬들의 관심을 끌었고, 작년 10월에는 미국에서 첫 번째 EP 앨범 히트, 히트를 발표하며 글로벌 커리어를 확장했습니다. 멤버 소연을 중심으로 한 자체 프로듀싱 앨범은 음악적 역량과 보컬, 랩, 퍼포먼스 등 다양한 면에서 뛰어난 아이들의 컴백에 국내외 음악 팬들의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선공개곡 와이프, 와이프를 통해 가사를 둘러싼 선정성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와이프는 멤버 소연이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한 곡으로 트렌디한 비트와 멜로디가 특징이지만 일부 가사가 성적인 뉘앙스를 풍기거나 청소년들에게 유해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논쟁이 계속되는 가운데 KBS로부터 부적격 판정을 받았지만 아이들 측은 이를 문제 삼지 않고 활동을 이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새 앨범 발매를 앞두고 멤버 민니와 우기의 건강 이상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소속사인 큐브엔터테인먼트는 이에 따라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치료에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새 앨범 발매를 위한 일정도 변경되었으나 여전히 예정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JTBC 아는 형님부터 KBS 쿨 FM 이은지의 가요광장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이며 아이들은 이번 컴백을 통해 새로운 변화와 시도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여성그룹 아이들이 컴백을 앞두고 공개한 홍보 콘텐츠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오늘은 여성그룹 아이들, 미연, 민니, 소연, 우기, 슈화 위 공식 채널을 통해 발표된 홍보 콘텐츠가 누리꾼들 사이에서 공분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해당 콘텐츠는 Super Lady, Super Lady의 화려한 컴백, 음악 시장의 새로운 기대감이라는 문구와 함께 관련 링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구를 둘러싼 기사 형식의 소개글은 여러 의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해당 글에는 발매 전까지 여러 티저 이미지와 선공개곡 등을 통해 선보인 자극적이고도 유니크한 음악은 기존의 그룹들과 차별화되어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컴백 과정을 설명하는 듯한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누리꾼들은 이번 컴백 과정에서 일어나는 논란이 의도된 노이즈 마케팅이 아닌가 의심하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선공개곡 와이프, 와이프 위 가사 논란과 멤버 민니와 우기의 건강 이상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러한 논란들이 모두 예상된 수순으로 진행된 것으로 해석하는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도 상당합니다. 일부 팬들은 자극적인 노이즈 마케팅에 대해 실망을 표시하며 여성 그룹 아이들의 이번 컴백 과정에 대한 피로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떤 의도로 제작된 것인지 명확한 설명이 없는 만큼 의견이 분분한 상황에서 이번 홍보 콘텐츠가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로 남아 있습니다.